다섯 번째 매치! 리코 대 리코 대 리코 대 버즈 대 리코.
오.
Thirst for aid.
오. 아니, 어떻게 수가 있지?
That's a warning! Blast down! I just wanted to help!
아, 자, 주식이네 핸드 돌리십니다. 아, 어, 준식이 1점 가나요? 1점 가나요? 1점 가나요? 1점 가나요? 1점 가나요? 1점 가나요? 1점 가나? 준식이 1점 패스!
안 돼.
여섯 번째 매치! 파이비트 대 행크 대 더그.
Come at me, bruh.
공동 많이 내었습니다.
Here for the sunscreen.
살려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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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.
I think I left my sunscreen at home.
아, 자, 자, 또 한두 노리스와 춘식이의 배틀입니다. 춘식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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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춘식이가 공동 1등인가요? 공동 1등인가요? 공동 1등인가요? 공동 2등 가나요? 공동 2등 가나요? 공동, 과연, 팬더돌이가 이길 수 있을지, 춘식이가 이길 수 있을지, 결과가 과연, 결과가 완전 궁금해집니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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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
아, 렉 때문에.
오,
렉 때문에.
핸드노래. 아, 자, 마지막 매치!
마지막?
덕은 버스대 버스대 배그!
Good to go. There must be a paralysis.
아,
No analysis.
자, 다시 한번 춘식이 핸들리씨의 배틀이네요. 춘식이 스킬. 오! 춘식이! 자, 오늘의 솔로쇼다운 배틀의 수상을 발표하겠습니다. 3등은 개그맨 저고요. 2등은 춘식이, 3등은 솔로쇼다운 챔피언 핸드노리씨입니다.
와,
우와, 정말 놀랍다.
아, 춘식이와 핸드노리씨가 1등 할 줄 몰랐네요.
음,
우승을 축하드리고요. 자, 오늘은 솔로쇼다운 배틀을 해봤는데요. 다들 재밌었나요?
네.
네.
자, 다음 이야기는요. 개그맨 대 춘식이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개그맨 대 춘식이.
와, 전 없어요.
그러니까,
팬더노리씨는 저의 서포터로 춘식이를 쓰러뜨리면 됩니다.
물음표?
네.
물음표?
자, 오늘 할 콘텐츠 여기까지였고요. 다 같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신청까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함께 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 다 같이 렛츠 바이!
바이.
바이.